할렐루야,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괌에 있는 우리 교회 교육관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음, 꽤 오랜만이죠? 감사합니다. 십사 일간의 쿼런틴 기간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찬양이 어우러진 수요 기도회에 같이 동참하시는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찬양은 원래 제목은 찬양하며 살리란데 흔히 알려지기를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그 곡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정석진 목사님이 작곡하신 곡이지요. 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 찬양하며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드리려고 이 시간 말씀 찬양 기도회에 우리가 함께합니다. 성령님 앞서가시며 인도하시고 오늘 이 찬양을 통해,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 하나님 오늘도 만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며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을 드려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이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내 작은 손에 불 밝혀들고서 이 세상 다시 오시는 내 주님을 맞으리. 무거운 짐 다 벗겨주시고 그 아름다운 그 면류관 날 위해 예비하시니 나 호흡이 있는 동안에, 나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시 주님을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시 주님을. 이 찬송을 지은 정석진 목사님과 저는 북한 선교원에서 같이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때 할렐루야 아멘 선교단을 조직하고 정석진 목사님이 단장이 되시고 제가 신디를 하면서 또 기타도 치고 그때 정 목사님과 같이 사역을 했었죠. 그래서 저는 이 곡의 배경이나 정 목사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 찬송을 지으셨는지, 그리고 그분의 그 진실한 마음의 깊이 이런 걸 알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정 목사님의 삶과 간증이 여기 녹아있기 때문이죠.
그 당시 북한 선교원에는 참 교역자들이 많았습니다. 오십여 명 이상이 됐죠. 교역자만. 정 목사님은 인기가 최고였습니다. 찬양을 앞에서 인도하시니까. 그런데도 늘 겸손하셨습니다. 그리고 찬양의 기쁨 때문에 어린아이같이 뛰노시던 그런 분이셨어요. 수많은 교역자들이 있다 보니까 별일이 다 있죠. 그 중에 어떤 분들은 말씀이 목회자의, 목사의 진정한 사역이다. 그러면서 뭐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건 아니겠지만 찬양 사역을 어떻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폄하가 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들, 독특한 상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석진 목사님은 이 찬양 사역이야말로 내가 평생 할 사역이라는 그런 굳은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곡의 제목이 우리는 흔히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으로 알지만 사실은 찬양하며 살리라입니다. 정 목사님의 고백이 담긴 것이죠. 워낙 착하셔서 주변에서 정 목사님을 못 살게 구는 사람들도 많았던가 봅니다. 또 찬양 사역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무시도 하고요. 정 목사님에게 세상은 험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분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무엇일까? 결국 찬양하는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셨던가 봅니다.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주님 가신 길 걸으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길, 그것은 찬양이다. 혹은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죠. 주님을 내가 따라가겠다. 그런데 찬양하며 따라가겠다. 십자가 보혈, 그 이유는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을 드려도 늘 부족하다, 늘 부족하다. 그래서 호흡 있는 동안에, 생명 있는 동안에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바로 이 찬송을 불렀던 것이죠. 지금은 좀 덜합니다만 저는 한동안 이 찬송을 부르기만 하면 눈물이 났었습니다. 거의 한 오 년 이상 이 찬송이 제 애창곡이었었습니다. 지금도 종종 이 찬송을 부르며 주책맞게 울곤 합니다. 특히 이 절에서요. 이 작은 손에 불 밝혀들고서 이 세상 다시 오시는 내 주님을 맞으리.
내 무거운 짐 다 벗겨주시며 그 아름다운 금면류관 날 위해 예비하신 참 귀한 찬송입니다. 가사만 좋은 게 아니죠. 멜로디도 기가 막힙니다. 이 찬송을 사랑할 수밖에 없지요. 백문이여 불여일송이 아닐까요? 같이 또 불러보십시다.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을 드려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시 주님이 이 작은 손에 불 밝혀들고서 이 세상 다시 오시는 내 주님을 맞으리. 내 무거운 짐 다 벗겨주시고 그 아름다운 그 면류관 날 위해 예비하시리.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시편 기자는 시편 백오십 편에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살아있는 사람, 생명이 있는 사람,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해석이지요. 저는 여기 하나를 더 덧붙이고 싶습니다. 원래 이 호흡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품어 넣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 흙으로 아담아, 흙으로 아담을 만들고 그 코에 후, 호흡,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르아, 그 결과 아담이 생명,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아담은 범죄함으로 그 호흡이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열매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호흡이 떠나감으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의 허리에서 난 우리는 그 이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습니다. 그 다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분이 제일 처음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오셔서 샬롬, 평안하냐? 제자들이 평안하다고 하자 당신의 손과 발을 보이시면서 살아계신 것을 확인시키십니다. 그죠? 제자들이 기뻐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다시 그들에게 샬롬, 평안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한 최초의 행동이 무엇입니까? 숨을 내쉬며 르아흐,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아담이 놓쳤던 그 호흡을 주님이 다시 부활하시자마자, 그러니까 주님은 부활하시자마자 아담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인류를 다시 살리시는 그 호흡, 후, 르아흐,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함으로 우리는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호흡, 주님이 숨을 내쉬며 르아흐, 성령을 받으라. 그렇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은 성령 받은 자는 찬양하라는 해석이 옳습니다. 왜요? 성령 받지 못한 자는 아직 살아있지 못한 거거든. 죽은 거거든. 지난 주간 한국에서 일본에 선교사로 떠나려는 한 형제가 제게 떠나기 전 한 말씀만 달라는 거예요. 저는 두 말도 하지 않고 형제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대로 된 일본 설교를, 선교를 하고 싶으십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거면 다 됩니다. 맞습니다. 제대로 된 찬양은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예수 제대로 믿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면 됩니다. 온전한 찬양하기 원하십니까? 성령, 성령 받으시면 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시편의 결론이지요. 엄밀히 말해 시편의 결론은 우리의 삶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과 이십일 절 두 군데서 동일한 내용을 말합니다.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날마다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을 쉬면 안 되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찬양입니다. 항상 기뻐하는 것 찬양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찬양으로 가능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것은 이 백성이 나를 찬양하게 하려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내 백성을 광야로 보내라. 그들이 거기서 내게 예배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예배, 찬양입니다. 황소를 드림보다 입술의 열매를 더 받기 원하시는 주님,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 찬양입니다. 옳습니다. 찬양이야말로 우리가 마땅히 그리고 영원히 끝까지 계속해야 될 것이며, 이를 위해선 생명, 성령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삼 절이 있는데 제가 정 목사님과 같이 사역하던 당시 삼 절은 없었습니다. 혹시 누가 첨가를 했는지 혹은 정 목사님이 첨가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 절과 이 절 분위기와 삼 절 가사의 분위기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정 목사님이 뉴저지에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 담임으로 계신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요. 나중에 과연 삼 절도 작사를 하셨는지. 저는 오늘 이 절까지만 부르렵니다. 나 호흡이 있는 동안에, 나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나 호흡이 있는 동안에, 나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아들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라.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을 드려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이 내 작은 손에 불 밝혀들고 이 세상 다시 오시니 내 주님을 찬양해 맞으리. 내 무겁지 다 벗겨주시 그 아름다운 그 면류관 날 위해 예비하시리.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 내게 생 나 호흡 있는 동안, 나 생명이 있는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시 주님을. 주님, 생명을 주셨는데 마땅히 찬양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데, 아니 그 은혜에 감격하여 늘 날마다 쉬지 않고 찬송을 불러도 늘 부족한 것뿐인데 이 마땅한 찬양을 세상으로, 나 자신으로, 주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으로 바꾸어 노래하고 있지 않은지 심히 더 두렵습니다. 호흡을 주신 주님께 내 생명 다해 끝까지 찬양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끝까지 잠들지 않고 깨어 불, 촛불, 등불 예비하고 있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 다 졸고 잤지만 그래도 끝까지 깨어서 기름 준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 기쁘게 맞이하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 되게 역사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찬송을 묵상하며 기도하오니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받아주옵소서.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계속해서 이 찬송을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계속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